과거 스타 프로게이머 시절 승부 조작으로 인해 e스포츠협회에서 영구제명되었던 주작의 아이콘 마재윤이 철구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했다고 합니다. 스타리그 승부조작의 집행유예가 끝나기도 전에 아프리카TV BJ로 복귀를 했던 마재윤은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가루가 되도록 까이거나 과거 철구 방송에 출연하여 마주작이라고 놀림을 받는 등등 한국 e스포츠협회의 승부조작 해당자들의 개인 방송 송출금지 사항으로 인해 개인 방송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나락의 길을 걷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최근 아프리카 코인 게이트가 터지면서 스타 BJ들이 대거 연루된 사실이 밝혀졌고, 이에 실망한 일부 팬들이 마재윤의 인스타로 몰려가 DM으로 방송을 켜달라고 부탁하여 마재윤은 방송을 키고 자신은 바뀐 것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바뀌었다 라는 드립을 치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난 7월 10일 BJ 철구의 생방송 게스트로 출연한 마재윤은 스타크래프트를 하면 과연 정지를 받을까? 라는 실험 컨텐츠 영상을 진행했으나 다행인지 불행인지 게임 정지를 먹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아직 녹슬지 않은 게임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따라 시청자들의 반응 또한 무척이나 긍정적으로 10년 자숙이면 인정이다. 마느님 복귀 환영합니다. 죄값 다 받고 자숙 이만큼 했으면 인정이다. 라는 등등의 긍정적인 댓글들이 도배되는 것과 함께 코인게이트 스타 BJ들을 언급하면서 마재윤의 복귀를 환영해 주었다고 합니다.